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코바늘 소품은 요즘에 인형을 안 하고 소품하고 있어요. 조금 필이 꽂힌 것도 있고 뭐 딱히 만들 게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래서 소품, 지난번에 <laughs> 톰 브라운 스타일 그 발, 그 뭐지, 테이블 뭐죠? 신발, 테이블 신발, 테이블 커버, 그 밑에 테이블 다리 커버 만들었었는데, 이번에는 그 톰 브라운에 꽂힌 건 아닌데 그냥 뭐 무난하게 뜨다 보니까 이게 단순하면서도 그래도 있어 보이는 그 스타일 티슈 케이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너무나도 간단하죠. 단순하니까 그 사슬뜨기하고 짧은뜨기만 할 수 있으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케이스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거는 그 실은 샀어요. 제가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샀어요. 마마니트 냄수울인가? 뭐 샀는데 뭐 썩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회색 실, 하얀색 실, 그리고 코바늘은 6호 사용했어요. 멀리 잡은 이유는 사실 그 티슈 케이스가 꽤 커가지고 그렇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왔고요. 그리고 여기다 놓고 하면 되겠네. 그리고 그 티슈 케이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자자잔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티슈 케이스를 한눈에 보여드리려고 조금 가까이서, 아니, 멀리서 화면을 잡았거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실 이렇게 진한 회색으로 포인트를 줬는데 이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제가 앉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서 사실 이 색이 이 색으로 넣긴 했거든요. 요걸로. 근데 안 넣는 걸로 설명해 드릴게요. 굳이 이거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괜히 복잡스럽다기보다 실이 많이 튀어나와서 나중에 정리하기가 별로거든요. <laughs> 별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이제 설명을 해 드릴 건데, 이제 티슈 케이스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는 게 편할 수도 있어서 이렇게 뭐 딱히 고정하거나 뭐 그런 건 없으니까 뭐 다른 부자재는 필요 없습니다. 티슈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뭐 그 티슈 케이스 뭐 사이즈가 비슷비슷하긴 할 건데, 이거보다 작은 사이즈, 뭐 반절만한 사이즈라든지 뭐 아니면 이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면 사이즈를 감안하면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티슈 케이스를 자, 이렇게 만들 건데, 이제 1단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자, 이 윗면부터 뜰 거예요. 윗면부터. 진짜 우리 이거 뭐 되게 시간은 많이 드는데 어렵진 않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사슬뜨기 52코로 시작을 해요. 그리고 짧은뜨기 여기 일단 시작했으면 한 코 기둥 뜨고 짧은뜨기로 또 52코, 그리고 한 코 기둥 뜨고 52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10단까지 52코로 떠요. 52코까지 여기에 떴습니다. 그러고 나서 11단은 12코를 떠요. 이렇게 여기까지 왔다고 치면 기둥 하나 세우고 12코 하고, 기둥 하나 세우고 12코 하고, 기둥 하나 세우고 12코 하고, 이렇게 반복하면서 그 20단까지 12코를 이렇게 20단 하나 기둥 세워주고 12코 이렇게 왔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사슬뜨기로 28코를 갑니다. 쭉 28코로 사슬을 떠줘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또 플러스, 여기 12코, 여기 12코예요. 플러스 12코를 사슬뜨기로 여기로 왔어요. 그럼 여기가 비어 있겠죠? 비어 있겠죠? 여긴 비어 있어요. 여기는 나중에 뜨도록 하고, 비어 있는 부분은 나중에 뜨도록 하고, 12코로 왔잖아요, 사슬. 그러면 21단은 그 사슬뜨기 포함해 가지고 여기를 쭉 쭉 52코를 떠줘요. 그러면 21단은 52, 아니 20단은, 아니 맞네? 여기 21단을 떠줬네 방금. 그리고 그 기둥 하나 세우고 52코, 기둥 하나 세우고 52코, 이렇게 또 해가지고 30단까지 52코로 갑니다. 그러고 나서 이 빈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지금 상황은 여기까지 떠면 지금 상황은 어떻게 떠졌냐면 이런 식으로 떠졌겠죠. 그러면 여기 부분을 채워야 할 거 아니에요? 여기 부분을. 이 부분은 이제 여기서 시작을 다시 합니다. 12코를 여기 12코 남은 부분에서 쭉 짧은뜨기 떠주고 이렇게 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여기 이제 12코를 떠주는 거죠. 응? 맞죠? 10단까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요거랑 요거랑 헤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아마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 부분은 아니고 이 부분이었네요. 자, 여기 보시면 그 살짝 연결된 부분이 티도 안 나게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로 연결을 했네요. 여기 요 라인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그 조금 살짝 실을 길게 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티 안 나게 접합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를 삥 두를 건데요. 이거 삥 두르기 전에 저는 여기서 살짝 기둥 세우고 하면 살짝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짧은뜨기로 뺑 둘러줬어요. 짧은뜨기로, 빼뜨기 아니고 짧은뜨기로 뺑 둘러줬어요. 이때 저는 이 색 실을 사용했지만 여러분은 그냥 하얀 회색 실을 사용하시는 거니 편이 더 깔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나중에 반절만한 사이즈 티슈 케이스를 만든다든지 할 때는 그냥 색을 통일하도록 할 거예요. 그게 훨씬 예쁠 것 같아서. 그래서 여기서도 포인트 준다고 여기로 빼뜨기 할 때 이 색으로 했거든요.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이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이걸로 하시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여기에 뺑 빼뜨기를 했어요. 뺑, 뺑, 뺑 빼뜨기를 쭉 합니다. 근데 이 옆에는 사실 30단이어가지고 30단이잖아요. 이 부분이 30단이어서 이게 30코로 잡아줬어야 되는데 이게 들쑥날쑥 해가지고 이거는 딱 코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보니까 27코가 됐더라고요. 근데 저 27코로 빼뜨니까 훨씬 좀 짱짱해진 느낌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코수 조절하면서 티슈 케이스마다 코수를 한 코, 두 코 이렇게 조절하면서 대보면서 이거 만들면서 대보는 게 한 100번 넘게 대본 것 같아요. 대보면서 진행을 하고 빼고 다시 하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27코가 옆에 옆라인 둘 다 27코로 뺐어요. 그러고 나서 뺑 빼뜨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는 52코, 여기는 27코, 여기는 52코, 여기는 27코 이렇게 해가지고 뺑 계속 계속 하염없이 떠줍니다. 이렇게 짧은뜨기로 자자자자자 이렇게 떠준 다음 어느 정도 떠준 다음에 회색으로 통일해서 하고 싶으신 분들은 통일하는데 너무 밋밋하니까 톰 브라운 <laughs> 스타일로 우기자면 그냥 줄무늬 스타일이다. 줄무늬로 이제 할 건데요. 이제 회색 실로 지금 41단까지 뺑 떠가지고 왔어요. 그러고 나서 44단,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면서 진행을 했거든요. 이렇게 이어뜨지 않고 마무리를 하면서 진행했어요. 이렇게 티슈 케이스는 각이 좀 잡혀서 그런지 그냥 하는 건데 사실 마무리를 안 하고 하는 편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마무리를 한 단 마무리하고 그 다음 뜨고 그랬는데 마무리를 안 하는 편이 더 깔끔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거는 선택사항이세요. 자, 그래가지고 저는 41단까지 떠주고, 그러고 41, 아, 41단까지 떠줬나? 맞죠? 41단까지 회색으로 떠주고 44단에서 46단, 44단에서 46단은 흰색으로 떠줬어요. 그리고 한 단은 회색, 또 세 단은 <clears throat> 흰색, 한 단은 회색. 아우, 목이 왜 가니요? 그리고 세 단은 흰색, 한 단은 회색, 세 단은 흰색. 네 줄, 흰색 네 줄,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합니다. 그리고 회색을 이제 끝단까지, <clears throat> 59단에서 64단까지 회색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가 됩니다. 저는 마지막도 또 요색 실로 마지막 마무리를 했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만들었는데 살짝 짧더라고요. 한 단 정도, 한두 단 정도 더 길게, 만약에 모나리자 이 티슈 케이스면 한 단 정도 더 길게 빼시는 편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좀 짱짱하게 만들어야 쏙 들어가서 안 빠집니다. 좀 짱짱하게 만들었어요, 저는. 좀 버겁다 싶을 정도로 만들어줘야 탁 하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 끝라인 보세요. 한 단 정도 더 있어야 될 것 같죠? 조금 모자랍니다. 근데 티 많이 안 나요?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티슈를 쫙 뽑아가지고 우리 집 인테리어 완성! <laughs> 여러분, 요즘 제가 인형을 너무 안 만들었죠? 아마 다음 영상도 인테리어 소품 만들 것 같아요. 저도 인형 만들고 싶습니다. 인형 안 만든 지 한 달이 넘었네요. <laughs> 근데 뭘 만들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아무튼 티슈 케이스 여러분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근데 시간은 조금 걸린다는 점. 참, 그리고 얘 만들 때 한 이거 한 통 정도? 한 통하고 조금 더 들어갔거든요. 이거 한 통하고 좀 더 들어갔어요. 이거 아마 가격이 3,000원대로 샀던 것 같은데, 3,000원대. 3,000원대? 3,000원대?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 정도 왔다 갔다 했어요. 인터넷에서 샀고요. 그래서 이 티슈 케이스 만드는데 한 이거랑 이 색실이랑 이렇게 조금 들었으니까 한 5,000원이면 만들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히, 이걸로라도 인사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